동안 humanity's collective prosperity 하면 집단적인 부를 말하는 겁니다. 집합적인 부가, 인간의 집합적인 부가 고공 상승했다. 치솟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skyrocket. 어, 뭐함에 따라, 뭐뭐함에 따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기술적인 발전이 또는 진보가 progress가 has made us 우리를 어떻게 훨씬 더 부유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것보다 이제껏 어느 때보다 ever before 많이 쓰인 거 아시죠? 그 다음에 비교급 앞에 강조 much, far, still, even a lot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런 부를 공유하기 위해 또는 나누기 위해 거의 모든 사회가 settled, 이때 settle은 정하다는 뜻이에요. 결정하다. Upon the market mechanism, 그러니까 시장의 메커니즘을 채택했는데 또는 결정했는데 뭐 하면서? 보상하면서죠. 이게 지금 분사구문 쉼표 있고 ing니까 사람들에게 보상하면서 다양한 방법으로, 방법 할 때는 in을 으로, 어떤 일에 대해 they do and 어, 그들이 한 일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것에 대해서 그들이 소유한 것에 대해서. 그죠? 지금 그러니까 그들이 한 일과 여기서 이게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그들이 소유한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보상을 해줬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증가하는 불평등, 그러니까 계속 증가하고 있는 불평등이 inequality 그 자체로 기술에 의해 이끌려지는, 지금 driven이 P, 수, 어, 그러니까 피피니까 꾸며주는 거죠. 그러니까 종종 기술에 의해 이끌, 이끌려지는 또는 뭐 기술에 의해 나타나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 어쨌든 불평등이 어, 시작하기 어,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또는 두다, 놓다 이렇게 되고 지금 스트레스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가하다 해도 되고 스트레스라기보다 이게 부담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어, 그 메커니즘을 어디에 두기 시작했습니까? 부담 아래에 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뜻이겠죠. 또는 부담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약간 의역을 하셔도 됩니다. 오늘날 시장은 이미 제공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보상을 누구에게? 몇몇 사람들에게. 하지만 또 나, 남겨주고 있습니다. Leave A with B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거의 아무것도 남겨주고 있지 않습니다. A little이 아니라 little이니까 구분하셔야 되죠. 이건 조금 있는 거고 이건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는 거의 안 남겨주고 몇몇 사람들한테만 엄청난 보상을 남겨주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지금 기술적 그런 실업이, 기술적 실업이란 말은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오히려 실업률이 올라가는 걸 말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threat는 위협하다라기보다는 뭐뭐 할 조짐을 보이다 또는 뭐뭐 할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적 실업이 더 급진적인 형태가 될 우려가 있다. 같은 이야기의 같은 이야기 더 급진적인 형태가 될 우려가 있다. 뭐 하면서? 일어나면서 또는 발생하면서. 특정한 시장에서. 어떤 시장이냐면 우리가 가장 많이 의존하는, 그죠? rely upon. 그게 뭡니까? 노동시장이라는 거죠. 즉 노동시장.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또 뭐뭐 함에 따라입니다. 그 시장이 무너짐에 따라, 무너지기 시작함에 따라. begin 알다시피 ing도 되는 거 체크하시고요. 무너지기 시작함에 따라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뭐뭐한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뭐하는 위험입니까? 받지 못하는 위험입니다. 이게 전치사니까 여기에 동명사가 온 거고 바로 앞에 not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받지 못하는 위험에 처해 있고, 뭐를 받지 못하는 겁니까? 사회의 그런 번영의 몫을 전혀 받지 못하는 그러한 위험에 빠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주제는 기술의 발달로 부의 불공평한 공유가 계속 증가할 우려가 있다. 요게 주제였습니다.